안녕하세요, PC웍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다시 한번 이제 윈도우10 설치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영상은 이제 예전에 영상을 한번 찍었었는데요. 근데도 이제 아직까지 저희 매장에 이제 윈도우10 설치를 잘 모르시겠다고 하는 분들이 많았고, 그리고 전 영상은 이제 초반에 찍은 영상이다 보니까 좀 많이 어색한 부분이 있어서 이번 영상은 이제 재촬영하는 방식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한 준비물은 USB 8기가 짜리가 되겠고요. 우선적으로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사이트에 들어오시면 이런 식으로 창이 보이는데요. 다 여기서 지금 보시면 이제 버튼이 있는데 지금 업데이트가 있고 밑에 지금 도구 다운로드가 있죠. 지금 저희가 할 것은 부팅 USB를 만드는 겁니다. 따라서 여기 아래 지금 도구 다운로드 버튼을 클릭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아래에 이렇게 뜨는데 여기서 계속 버튼을 누르시고 여기 다 되면 이걸 클릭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렇게 창이 뜨죠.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여기 돌아가는 거 보이시죠? 자, 이런 식으로 창이 뜨는데요. 뭐 읽으셔도 되고 안 읽으셔도 되고 그냥 여기에 거부하고 동의 버튼 있죠? 동의 버튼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 두 선택권이 나왔죠? 지금 저희가 한 거는 USB를 만든 거기 때문에 지금 이 PC 업그레이드가 아니라 아래쪽 다른 PC용 설치 미디어, 그리고 USB 플래시 드라이브, DVD 또는 ISO 파일 만들기를 선택하시고 다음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여기에서는 이제 언어를 선택하는 건데요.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한국어를 할 거기 때문에 바로 다음을 누르면 됩니다. 하지만 만약에 다른 사람들 경우 이제 영어를 하시고 싶다, 자신이 뭐 중국어를 하고 싶다, 일본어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은 체크 해제를 하시고 여기 언어 부분에 이제 원하시는 언어를 클릭하고 진행하시면 됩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다시 체크를 하고 다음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또다시 선택권 두 개가 있죠. USB 플래시 드라이브를 클릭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다음을 누르시면 됩니다. 자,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USB를 클릭하시고 다음. 자, 여기서부터 쭉 기다리시면 됩니다. 이제 컴퓨터마다 다 다른데 여기서 20분에서 한 30분 정도 걸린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준비가 다 되면 이제 마침 버튼 누르면 됩니다. 그 전에 이제 주의할 점이 여기서 이제 USB를 빼시면 안 됩니다. 마침 누르면 또 이제 작업 중이라고 순간 떴었죠. 자, 이렇게 해서 폴더를 내 PC를 들어가면 이제 해당 USB 안에 여러 파일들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것들이 다 이제 윈도우를 설치하는 데 필요한 파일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이 셋업 버튼을 눌러서 윈도우 설치를 진행할 수 있는데 저희가 할 거는 그게 아니라 모든 것을 다 지우고 윈도우를 재설치하는 거기 때문에 우선 컴퓨터를 끄고 바이오스 화면에 들어가서 거기서 이제 부팅 순서를 변경한 후에 윈도우 설치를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바이오스 화면을 들어갔으면 지금 상단에 보이시는 이게 부트 쪽에 들어가시면 됩니다. 굳이 이렇게 이 화면이 달라도 당황하지 마시고 카테고리 우측 화살표 방향키로 부트 메뉴를 찾으시면 됩니다. 부트 메뉴 들어가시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부트 옵션 1, 2, 3, 4 이런 식으로 있는데 뭐 두 개 있는 사람도 있을 수도 있고 한 개 있는 사람도 있을 수도 있습니다. 거기서 이제 자신이 꼽은 USB를 찾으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생긴 이름이고요. 이거를 순서를 변경해 주시면 됩니다. 보통은 엔터를 치서 이제 순서를 이렇게 변경하는 방법이 있고, 아니면 F5나 F6으로 이제 순서를 위치를 변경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설명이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어떻게 하면 바꿀 수 있는지 대해서 설명이 나오기 때문에 보면서 따라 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방향키를 하면 되는 거라서 지금 순서를 이제 제가 바꾼 겁니다. USB 이름을 USB를 이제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 부트 옵션 1이 보면 변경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죠. USB로. 여기서 이제 저장을 하면 됩니다. 저장은 F10, function 10, function 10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Function 10 또는 ESC로 들어가서 여기 Save Change and Reset 이렇게 식으로 누르면 됩니다. 이걸 버튼을 클릭하면 됩니다. 그리고 엔터를 치면 저장된 상태에서 실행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버퍼링을 지나고 나면 이런 식으로 화면이 나옵니다. 윈도우 설치창이라고 하죠. 이런 것도. 여기서 이제 다음, 바로 다음 누르시면 됩니다. 그냥 여기서 지금 설치.
자신이 여기서 정품 인증을 하실 분들은 여기서 이제 정품 키를 가지고 있으면 여기서 입력하면 됩니다. 또는 없을 경우 제품 키 없음 버튼을 클릭하고 하면 이제 다음 창으로 넘어가죠. 여기서 자신이 원하는 에디션을 선택하면 됩니다. Home, Education, Pro. 저 같은 경우는 프로가 필요하기 때문에 프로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다음 다음을 누르시면 됩니다. 여기서 동의함, 그리고 다음. 자, 여기서 이제 사용자 지정만 윈도우만 설치 또는 고급 이런 식으로 누르면 됩니다. 이걸 버튼을 누르시면 되고, 저 같은 경우는 이미 있던 윈도우를 이제 지우고 재설치를 하는 거기 때문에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여러 파티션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이거를 이제 다 지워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하나하나 삭제 눌러주시면 됩니다. 삭제, 삭제, 삭제. 마지막 하나 남을 때까지 삭제하시면 됩니다. 삭제하면 이렇게 남죠. 드라이브 0 할당되지 않는 공간으로 남죠. 지금 아무것도 없어서 이렇게 뜨는 겁니다. 자, 이거 클릭한 상태에서 다음. 자, 이렇게 하면 설치가 진행이 됩니다. 자, 이게 100% 될 때까지 기다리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설치가 진행되면 지금 하나씩 하나씩 체크가 되는 거 보이시죠? 자, 이렇게 게이지바가 뜰 때 꼽아있던 USB를 뽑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동적으로 이제 다시 시작이 될 겁니다. 자, 여기까지 왔으면 거의 다 끝난 겁니다. 자, 여기서 언어, 먼저 지역을 선택해 주시고, 한국으로 당연히 예 누르시고, 그 다음 바로 예 누르시고, 건너뛰기. 그리고 네트워크 연결해서 하면 연결이 되는데, 빠르게 하실 분들은 그냥 인터넷 없음으로 선택해도 상관없습니다. 자, 제한된 설치로 계속. 그리고 이름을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그냥 홈으로 입력하겠습니다. 다음, 자, 비밀번호 입력하실 분은 하시고, 안 하실 분들은 그냥 다음 누르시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아니요. 여기 나오는 것들은 다 밑에 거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냥. 밑에 거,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하면 이제, 안녕하세요 라는 문구가 뜨고, 설치가 다 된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거의 끝났습니다. 나오죠? 이렇게 하면 자, 윈도우10 설치가 완료되었습니다.